7.4장 연습문제 19번. 3,000달러를 5% 이자로 투자했다면 매년, 두 번째 반년에 한 번, 이거는 한 달에 한 번씩, 요거는 매주 한 번, 얘는 매일, 그리고 연속적으로 각각의 조건에 대해서 5년에 대한 원리합계를 구하시오. AT는 A0 괄호 열고 1 플러스 n분의 R에 NT. 여기에서 얘는 원금이고 얘는 이율이고 얘는 횟수입니다. 얘는 기간. 5년인데 1년 단위로 이자를 매긴다고 했. 괄호 열고 1 플러스 이율은 5%다 그랬으니까 100분의 5가 됩니다. 그 다음에 횟수는 매년이니까 1년에는 한 번이니까 여기에서 횟수를 따로 쓸 필요가 없죠. 1이니까. 그 다음에 여기에서 기간 t 대신에 5를 넣어주면 되겠죠. 이걸 계산하면 이렇게 나옵니다. 두 번째는 뭐가 달라졌나요? 네, 두 번째는 반년 단위. 그러면 1년에 두 번을 낸다는 거죠. 그래서 t 대신에 5를 대입하는 건 똑같은데 원금이 3,000불인데 3만 불이라고 썼네요. 3,000. 1 플러스. 여기서 이 작은 5개 문제 전부 똑같은 거는 이율은 똑같죠. 100분의 5. 자, 100분의 5인데 여기는 반년이니까 1년인데 두 번을 낸 거잖아요. 그쵸? 그럼 횟수가 두 배로 늘어나고 이율은 2로 나눠줘야 되겠죠. 그래서 얘는 계산을 하면 3840.25. 그 다음에 세 번째. 세 번째는 뭐, 어떻게? 세 번째는 monthly. 한 달 단위로. 그러면 A5는 A5인데 3000. 1 플러스 5에 매달이니까 1년에 몇 번을 내야 돼요? 12번 내야 되겠죠. 100분의 5는 100분의 5인데 이자를 12개로 나눠가지고 내야 되겠죠. 계산을 해주면 3850.08 나옵니다. 그 다음에 네 번째. 이번에는 네 번째는 뭘 구하라 그랬냐면 weekly. 1년에 몇 주죠? 52주죠. 그래서 1년에 52주다. 그걸 생각하고 푸시면 돼요. 원금은 똑같고요. 1 플러스 R. R은 똑같은데 52. 이자를 52개로 나눠서 계산하시고 횟수는 5년에 5에다가 52. 이렇게 계산을 하시면 4번은 3851.61 나옵니다. 계산 꼭 해보세요. 다섯 번째. 다섯 번째는 이번에는 매일이라 그랬어요. Daily. Daily니까 A 똑같고 1 플러스 R 똑같은데 1년에 한 번 원래 하는 걸로 하려고 했는데 매일 이자를 가져가죠. 그러면 365, 여기는 365로 나눠주면 되겠죠. 계산을 하면 3852.01 나옵니다. 그 다음에 마지막이 중요한데 연속적으로. 그럼 그것은 뭐냐면 AT를 계산을 해서 limit를 씌워주세요. 그런 말이 되겠죠. 그죠? 연속적으로. 그래서 AT는 A0에 1 플러스 n분의 R의 NT승이죠. 근데 이거를 연속적으로 냈으니까 n이 무한대로 갈 때 해줘야 돼요. 그러면 A0는 숫자니까 앞으로 꺼내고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1 플러스 n분의 r 그리고 지금 필요에 의해서 n분의 r의 역수를 써주세요. R분의 n이죠. 그러면 현재 이 등호가 성립하지 않죠. 여기에서 n은 요 n 썼다고 치는데 r은 일부러 했으니까 여기다가 곱하기 r을 해줘야 돼요. 그 다음에 아까 원래 있던 t를 안 썼으니까 t도 써줘야 돼요. 그래서 rt가 밖에 붙게 됩니다. 자, 그러면 여기까지가 1 플러스 무한대분의 c니까 0, 1 플러스 0의 무한대승이고 얘와 얘가 서로 역수관계일 때 얘는 뭐가 되죠? 네, 2가 됩니다. 2의 RT승. 그래서 A0 곱하기 2의 RT승이 되겠죠. 그래서 연속적일 때는 이렇게 써주면 되고 이 문제에서는 A0 3000 대입하시면 되고 2는 뭐죠? 2의 R 100분의 5, 5%고 그 다음에 5년이니까 이렇게 계산을 하시면 3852.08이 됩니다. 끝.